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그로 올저그전 컴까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테란이나 토스전보단 쉬울 것 같긴 한데 한번 가볼까요? 자, let's go 기리십니다. 출발! 오우, 자리 좋아. 저는 뭐 십자 자리가 아닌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합니다. 저그전 컴까기는 제 생각에는 뭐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이게 뭐 공격이 와봐야 저글링일 텐데, 히드라가 공격 오는 타이밍은 저도 뭐 어느 정도 발전을 하고 심시티 방어하면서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상대적으로 테란이나 토스전보다는 이 올 저그전이 조금 더 쉬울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그전은 저도 좀 자신 있기 때문에 입구 안 막고 심시티로 방어하면서 한번 막아볼게요. 저그가 7이면 그래도 한 2, 3컬러 정도는 공격이 오지 않을까요? 초반에? 제 생각에는 한 2컬러, 3컬러 정도는 한 2분경에 구드론으로 초반 저글링 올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spawning pool 먼저 안 가고 과감히 hatchery부터 spawning pool부터 가면 너무 가난해요. 저는 가난한 거 싫어하기 때문에 일단 hatchery 먼저 가고 한 2분경에 과연 몇 컬러 공격이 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Spawning pool도 이렇게 하나 짓고요. 일단 저글링은 안 뽑을 거니까 드론을 계속 이렇게 간보면서 생산하고 한 2분쯤 될 쯤에 공격 올 걸 대비해서 sunken 좀 미리 지어놔야 될 것 같습니다. Hatchery도 하나 더 지어주고요. 이제 sunken을 지어야겠죠? Colony 한 2개, 3개? 3개는 맞나? 한 2개 정도까지 일단 먼저 지을게요. 그래도 sunken 2개면 저글링 한 부대 정도는 막을 수 있으니까 일단 너무 미리 또 3개, 4개 이렇게 짓지 말고 한 2개 정도까지만 생각하고 공격에 대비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저글링, 오, 온다 온다 온다, 말 끝나기 <laughs> 무섭게. 자, 오니까 sunken 변태하고, 자, 안전하게 colony 하나 더 짓고. 근데 6마리밖에 없나? 와, sunken 과하게 지었네. 아니 무슨 7마리 중에 원컬러밖에 안 와. 무난하게 막죠, 이 저글링 6마리는. 귀엽죠? 미네랄 300 됐으니까 hatchery도 하나 더.
이제 수비는 러커로 해야 되니까 가스통도 하나 지어주고요. 일단 러커로 방어하면서 히드라 뽑으면서 한번 운영을 해볼게요. 이렇게 hatchery 하나 더 지어주고 드론 3마리 이렇게 가스통에 넣어서 일하고, 경험상 또 4분경에 2차 공격이 오거든요. 이제 슬슬 공격 올 때가 된 것 같은데 이거 대비해서 또 간 보면서 sunken 개수 늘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가스 100 되면 이렇게 lair 변태하고요. 히드라덴도 이렇게 하나 지어주고 가스도 하나 더 파줄게요. 근데 4분이 헐 지났는데 공격이 안 오네요. 아무래도 이게 히드라가 나오는데 우리도 보통 한 6분 7분은 걸리잖아요. 그래서 아직 안 오는 건가? 여유있게 hatchery도 하나 더 지어주고요. 가스통도 하나 더 짓고 드론 3마리도 이렇게 완성된 가스통에 넣어주고, 업그레이드 해야 되니까 챔버도 이렇게 2개 지어주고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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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링이네. 다행히 히드라는 아니네요. 우와! 저 lurker 업그레이드 안 했었나요? 오, 이거 어찌 막지? 자, 부랴부랴 sunken 변태하고. 에이, 뭐야, 이거밖에 안 돼, 병력이? 챔버 2개 업그레이드 돌리고요. 오, 히드라도 보이네요. 히드라도 같이 왔고요. 이번 2차 공격도 무난히 막은 것 같습니다.
Lurker 만들려면 가스도 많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가스통에 드론도 좀 계속 집어 넣어주고요. Lurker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이렇게 lurker 변태하고, 와, 이번엔 히드라가 좀 많은데? 그래도 lurker만 나온다면 무난히 막을 것 같은데요? 막겠죠? Lurker burrow, lurker burrow! 자, 이 lurker들은 이제 입구 쪽으로 가서 burrow에서 방어를 할게요. Burrow, burrow! 와, overlord도 대동했네. 입구는 이제 저 정도 lurker 수로 좀 커버하고요. 이제부터는 좀 병력 생산에 집중해야 되기 때문에 히드라만 중점적으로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근데 지금 자원이 미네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좀 드론을 왕창 뽑아서 좀 자원 확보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입구 쪽에 보면 병력들이 오다가 다 러커에 죽죠. 드론만 드론만 SD SD SD.
러커 너무 많이 뽑았나? 러커는 뭐 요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 입구 쪽에 해처리도 예의상 하나 이렇게 지어줄게요. 와, 근데 미네랄 진짜 심각하게 부족하네. 이게 러커를 간다고 너무 가스를 <laughs> 많이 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상대적으로 미네랄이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어느 정도 계속 드론 생산해서 미네랄 채우고 있으니 이제는 히드라 병력에만 좀 집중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처리도 돈 되는 대로 이렇게 계속 지어주고요. 러커도 이렇게 같이 공격 오지만 택도 없죠. 이미 burrow된 러커에 다 죽고요. 이제 드디어 SH, SH 히드라 생산. 일꾼은 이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제 12분 만에 처음으로 집 밖을 나갑니다. <laughs> 히드라 뽑아놓은 걸로 12시부터 한번 공격 가보겠습니다. 나온 모든 병력은 어택당.
저그의 또 회전력을 위해서 이렇게 남은 드론들로 hatchery도 가급적 이렇게 많이 지어주고요. 어차피 이제 히드라만 뽑을 거니까 가스가 많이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가스 캐던 드론은 미네랄로, 요 병력들은 이제 11시로, 12시 보낸 병력들로 저거 다 깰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야, 근데 무슨 컴퓨터가 help를 오냐? 우회가 좋네. 12시 아웃! 그러고 보니 러커가 놀고 있네. 이제 센터로 진출해서 좀 burrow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 1.5배속으로 봅시다. Lurker 이렇게 군데군데 burrow 하고요. 업그레이드 쉬면 안됩니다. 11시 아웃!
3시 아웃. 9시 아웃. 6시 아웃. 7시 아웃. 5시 아웃. 자, 이렇게 또 컴까기가 끝났습니다. 근데 저그전은 너무 쉽네요, 솔직히. 뭐 위기랄 게 없었죠. 노잼스. 다음번에는 올토스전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